스승이 꼭 필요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제 지인은 청소일을 하면서도 생활도를 깨우치고 한문 공부와 독서를 하면서 세상 이치를 배우고 혼자 공부함에 있어서 만족감을 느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혼자 공부하는 것에 부족함이 없어 자신을 이끌어주는 스승의 필요성을 못 느낀다고 합니다. 스승님, 공부할 때 스승이 꼭 필요한 사람과 혼자 공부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따로 있는지에 대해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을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혼자 유튜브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이렇게 혼자 나름대로 생활도를 깨우치고 공부하면서 재미도 느끼면서 혼자 자신을 닦아나가고 또 행을 바르게 하고 인생을 살아나가는 분도 있습니다. 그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스승 없이 혼자 공부하게 되면 성장하는 속도도 한계가 있고 또 이 지혜의 폭도 한계가 있고 내가 깨우치는 폭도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 혼자 늘 공부하면. 왜 그러냐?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인드만큼 생각하고 마인드만큼 공부하고 마인드만큼 깨우치다 보니까 자기 의식에 갇혀 있을 때가 많다. 그래서 혼자는 즐거울지 몰라도 크게 성장하기 어려울 수가 있다. 두 번째는 내가 혼자 공부하고 혼자 깨우치고 혼자 내공을 닦아나가면 내면적 지식을 갖추고 내면적으로 만족도를 느끼고 내면적으로 갖춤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펼치는 능력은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스승을 통해서 깨우침을 얻고 공부를 하게 되면 자신감이 있어요. 소신도 생기고 그리고 배짱도 생기고. 왜? 뿌리 에너지가 나를 돕고 있기 때문에. 근데 나 혼자만 공부하고 깨우치고 늘 혼자만 연구하게 되면 알기는 아는데 자신감이 떨어지며 펼치는 능력이 떨어진다. 그래서 하나 예를 들면 명리학 같은 걸 공부할 때도 스승을 통해서 명리학을 공부한 사람하고 혼자 책 보고 공부한 사람하고 질량이 다릅니다.
스승을 통해서 공부한 사람은 어디 나가서 한 사람을 상담해 주더라도 자신 있게 하고 명쾌하게 할 수 있고 맞든 틀리든 간에 더 힘이 생겨요. 근데 혼자 책 보고 공부하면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그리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리고 에너지 질량이 현격하게 낮아지는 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알기는 아는데 자신감이 떨어진다. 그리고 알기는 아는데 펼치는 능력이 떨어지고, 알기는 아는데 무엇인가 이렇게 두려움이 깔려 있어요. 근데 스승이 있게 되면 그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없는 것보다는 스승이 있는 게 낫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은 이걸 알아야 돼요. 혼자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하든 책을 통해서 공부하든 이렇게 혼자 이렇게 참선을 하든 요즘은 세상이 열려있는 세상이라서 공부하기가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왜? 유튜브 들어가면 웬만한 지식은 다 나옵니다. 인터넷 들어가도 웬만한 지식이 다 나와. 너무 폭넓게 지식이 열려있기 때문에 요즘은 혼자서도 이렇게 많은 그 스승을 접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또한 혼자 공부한 게 아니야. 알고 보면 유튜브 스승을 통해서 공부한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혼자 공부했다는 말을 쓰려면 오직 책만 보고 혼자 참선하고 혼자 연구만 했을 때 혼자 100% 공부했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책도 스승은 스승이고 사람을 통해서 유튜브 강의를 듣는 건 그 유튜브 강의가 바로 스승이에요. 하나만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도원 법문을 듣는 우리 국민이 많습니다. 제 법문을 듣는 우리 국민이 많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유튜브를 통해서 제 법문을 듣는다면 그 듣는 분들은 저를 스승으로 삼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식으로 제자 인연을 맺지 않았다 하더라도 실제 저를 마음의 스승으로 삼고 공부하는 거란 얘기죠. 그러면 제가 그분 스승 역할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스승이라도 스승은 스승이다. 그러니까 유튜브 스승이라도 다른 스승을 둔다면 내가 친견 스승이나 다를 바가 없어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견 스승을 잘 두어서 바르게 공부한다면 더 큰 시너지를 얻게 되고 더 큰 공부를 하게 되고 더 자신감이 붙지만 부득이 친견 스승을 둘 수 없다.
그럴 때는 유튜브 스승이라도 바르게 접하라는 뜻입니다. 유튜브 스승을 바르게 접하면 그 또한 스승이며 나를 깨우쳐주는 스승이다. 그래서 질문자는 스승 없이 혼자 공부한다 했는데 그분이 유튜브 스승이라도 바르게 두고 바르게 법문을 듣고 바르게 강의를 듣고 이렇게 공부한다면 깨우침의 속도라든가 확장이 있겠지만 고지식하게 책만 보고 혼자 그냥 자기 잘났다고 공부한다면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유튜브 스승이라도 반드시 있어야 되며 유튜브 스승이라도 우리가 두고 바르게 공부할 때 지혜가 확장이 되고 에너지도 좋아지고 큰 공부로 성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도원 법문을 듣는 국민 여러분, 또 도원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스승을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들을 때도 내가 마음에 드는 법문을 듣는다든가 마음에 드는 강의를 듣는다든가 마음에 드는 어떤 지식을 듣게 되면 그분을 마음속으로 스승으로 삼고 공부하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나는 저런 강의, 저런 법문 필요 없어. 나 혼자 책이나 보고 혼자 공부할 거야? 이건 고집이고 아집이지 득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처럼 오늘 이 자리에 직접 오셔서 법문을 듣는다면 더욱더 좋은 기운을 받고 더욱더 큰 깨우침을 얻게 되고 더욱더 운세에도 득되는 작용을 하고 부득이 참석을 못할 때는 유튜브 스승이라도 잘 두어서 공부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이 크게 지식을 확장해 나갈 수 있고 지혜를 확장해 나갈 수 있고 빛나는 인생을 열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